명실상부 대한민국 스포츠를 대표하는 이름, 신유빈. 그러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선수는 단순히 한국 탁구의 미래라는 수식어로는 결코 담아낼 수 없는 존재가 됐다. 그는 이미 스포츠 스타의 개념을 넘어 하나의 현상이자 문화 코드로 자리 잡았다. 증거는 명확했다. 이십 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이십칠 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된 스타랭킹 여자 스포츠 이십이 차 투표. 이 위 박정아와의 두 배 이상 격차. 무려 일만 이천오 표. 여기에 팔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까지. 인기와 관심의 영역에서 신유빈은 더 이상 경쟁자가 보이지 않는 절대 강자였다. 이는 단순한 인기 결과가 아니라 팬들과 대중이 이 젊은 선수에게 기대하는 상징적 의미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가 처음 탁구 팬들 앞에 나타났을 때 신유빈은 너무도 어리고 너무도 밝고 너무도 천진난만했다. 테이블에 서면 발끝으로 까치발을 들고 비약이라 외치던 소년은 어느새 거대한 중국 탁구 황제국의 벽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전사가 됐다. 그러나 이 전사가 싸워야 할 상대는 단순한 하나의 선수나 한 경기만이 아니었다. 국제탁구연맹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사십팔 주차 세계 랭킹. 그곳에는 더 잔인한 현실이 적나라하게 놓여 있었다. 세계 랭킹 일에서 오 위 모두 중국. 세계 최강국이라는 표현조차 부족한 중국의 독식 시대가 완전체로 드러난 순간이었다. 일 위 순잉샤는 만 천육백 점이라는 점수로 아예 다른 세계에 사는 선수처럼 느껴졌다. 이 위 왕만위 역시 육천팔백오십사 점을 기록하며 중국의 황금 라인을 공고히 했다. 삼 위 천싱통, 사 위 콰이만, 오 위 왕이디까지 이어지는 이름들은 마치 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의 제국이 세계 탁구를 통째로 지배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그 아래 십이 위에 놓인 이름 하나. 점수는 이천사백팔십오 점. 대한민국의 신유빈. 중국 선수들과의 격차는 분명했고 그 차이는 단순히 실력만이 아니라 시스템과 환경, 그리고 훈련 구조의 차이를 그대로 반영한 잔혹한 현실이었다. 그러나 국내에서는 이보다 정반대의 그림이 펼쳐지고 있었다. 팬들은 신유빈을 향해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었고 그 열기는 상상을 초월했다. 여자 스포츠 부문 후보들의 면면은 화려했다. 배구의 박정아, 양효진, 강소휘, 배드민턴의 절대 여왕 안세영, 농구의 김단비, 강이슬. 그러나 그 누구도 신유빈의 상승세를 막지 못했다. 엘피지에이 루키 윤이나. 인기 투표를 넘어 완전히 새로운 스포츠 스타 팬덤의 모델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이 현상을 보고 전문가들은 한국 스포츠에서 팬덤화가 가장 빨리, 가장 강력하게 일어난 단일 종목은 더 이상 야구나 축구가 아니라 탁구라고 입을 모았다. 하지만 이렇게 국내에서 불타오르는 인기와는 다르게 국제 무대에서 마주한 현실은 냉혹하기만 했다. 신유빈이 넘어서야 하는 상대는 단순한 중국 선수들이 아니라 중국이 만든 절대 시스템이었다.
선수층 두께, 훈련량, 지도자층, 전국 규모의 시스템화된 육성 구조. 중국은 재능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재능을 만들어내는 나라였다. 그에 반해 한국은 몇몇 천재가 국가대표팀을 이끌어야 하는 구조였다. 전문가들은 신유빈은 혼자서 전체 시스템과 싸우고 있는 셈이라고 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젊은 선수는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았다. 이미 수많은 고비를 넘었고 예측할 수 없는 부상까지 이겨내며 세계 무대에 이름을 새겨온 선수. 이제 그녀에게 남은 미션은 단 하나였다. 자신이 지금보다 더 강해졌음을 세계 앞에서 증명하는 것. 그리고 그 기회가 다가오고 있었다. 삼십 일부터 중국 쓰촨성 청두에서 열리는 제삼 회 혼성단체 월드컵. 신유빈이 세계 최강 중국을 그들의 홈에서 정면으로 상대해야 하는 무대였다. 그러나 이번 대회는 그동안의 월드컵과 성격이 완전히 달랐다. 단식뿐 아니라 여자 복식, 혼합 복식까지 동시에 준비해야 했다. 체력, 집중력, 리듬 모두가 시험대에 오르는 경기 일정. 게다가 복식 파트너들이 바뀐 상황은 신유빈에게 더 큰 숙제를 안겼다. 지난 오월 세계선수권에서 동메달을 함께 따낸 유한나가 대표팀 명단에서 빠졌고, 올림픽 혼합 복식 동메달 파트너였던 임종훈도 이번 대회에 나오지 않았다. 복식은 단순히 나와 파트너 두 명의 실력 합이 아니라 완벽한 호흡이 좌우하는 종목이었다. 바뀐 파트너 조합은 그만큼 큰 리스크였다. 그럼에도 대표팀은 과감한 선택을 했다. 여자 대표팀 유일한 왼손잡이 최효주, 그리고 남자 대표팀의 새로운 왼손잡이 박강현. 두 선수 모두 잠재력은 충분했지만 국제대회 경험은 상대적으로 부족했다. 오른손잡이 신유빈과 두 왼손잡이가 만들어낼 조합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신유빈은 불안감 대신 책임감을 택했다. 파트너가 더 편하게, 더 잘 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제 역할입니다. 이번엔 소통이 가장 중요해요. 그의 말은 자신을 중심에 두지 않고 팀 전체를 바라보는 노련한 선수의 태도였다. 혼성단체 월드컵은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만큼 이제 가장 중요한 종목이 됐다. 단순히 이번 대회 성적을 위한 출전이 아니라 올림픽을 향한 첫 발걸음이기도 했다. 한국 탁구의 미래가 달린 순간이었다. 특히 중국은 디펜딩 챔피언이자 절대 강자. 이번에도 세계 톱랭커들을 모두 내세워 한국을 위협하고 있었다. 중국의 벽을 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 중국을 넘는 것은 기적이라 말했지만 동시에 기적을 만들 수 있는 건 신유빈뿐이라 덧붙였다. 팬들 역시 이번 대회를 두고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번 월드컵이 신유빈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 중국을 꺾는 장면을 꼭 보고 싶다. 유빈이 혼자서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있다는 반응들이 이어졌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댓글창은 이미 월드컵을 앞둔 전운으로 가득했다. 팬들은 신유빈에게 기대와 걱정을 동시에 보내고 있었다. 경기 방식 또한 긴장감을 극대화했다. 남녀 단식, 남녀 복식, 혼합 복식 총 다섯 종목의 게임 점수를 합산해 먼저 팔 점을 얻는 팀이 승리하는 방식. 한 번의 흔들림이 팀 전체의 승패를 좌우하는 구조였다. 그 어떤 순간도 방심할 수 없었다. 신유빈이 세 종목에 모두 나설 가능성이 크다는 점은 한국에게 날카로운 칼이자 동시에 무거운 짐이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 신유빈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었다. 자신이 지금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단순한 인기 일 위도 단순한 유망주도 아니었다. 그는 한국 탁구가 중국의 벽 앞에 서 있을 때 가장 먼저 나서야 하는 에이스였다. 오히려 더 강하게, 더 단단하게 자신을 벼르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이겨야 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한 이 말은 한국 탁구 팬들을 깊은 감동에 빠뜨렸다. 한국 대표팀은 이십팔 일 청두행 비행기를 타고 출국한다. 그리고 그 비행기 안에서 가장 많은 시선이 향하는 곳은 하나일 것이다. 그는 더 이상 어린 천재가 아니다. 신유빈. 압박을 견디고 팬들의 기대를 등에 업고 세계 최강과 마주할 준비를 끝낸 전사였다. 중국의 장벽은 높고 시스템은 압도적이며 상대는 대한민국이 한 번도 완전히 넘지 못한 벽이었다. 그러나 역사는 언제나 한순간의 이변에서 시작됐다. 그리고 그 이변은 언제나 한 명의 용기 있는 선수에서 시작되었다. 지금 한국은 그 이름이 신유빈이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는 이미 한국 스포츠의 상징이자 시대의 아이콘이 됐다. 그리고 청두에서 펼쳐질 운명의 싸움은 한국 탁구 역사에 길이 남을 한 페이지가 될 것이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기다린다. 그가 그 거대한 중국의 벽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지을지, 어떤 스윙을 날릴지, 그리고 어떤 순간을 만들어낼지 모든 시선이 단 하나의 이름을 향하고 있다. 이제 그녀의 시간이다. 신유빈.